안녕하세요. 기독교포털뉴스 기자 정윤석입니다. 오늘 저는 어, 법원 판결문에 나오는 용어를 통하여서 이만희 교주 구속에 대해서 신천지의 현재 정황을 한번 진단해 보고자 합니다. 소송을 해보시거나 당해보신 분은 알겠지만 법원 판결문을 보면 유리한 정황, 불리한 정황이란 표현이 있습니다. 저는 이 불리한, 유리한 정황 이 표현을 사용해 가지고요, 이만희 교주 구속이 오히려 신천지에는 유리한 정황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걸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서 신천지에 대한 경계를 게을리하지 말고 신천지에 대응하는 우리의 이 거대한 시나리오와 스토리를 해피엔딩으로 끝내자라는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의 이 제언은 이만희 교주의 구속이 결코 불필요했다거나 또는 부당하다거나 그것 자체가 한국교회에 해가 된다 뭐 이런 의미로 사용한 것은 아님을 밝힙니다. 신천지 이만희 교주 구속, 과연 신천지에 어떤 면에서 유리하게 작용할 것인가? 첫 번째로요, 이만희 교주 사후에 예행 연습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코로나십구 이전에 신천지는 대단위 모임이 아주 많았던 단체입니다. 크게는 설립 기념일인 삼월 십사일에 모였고요. 구월 십사일, 뭐 오 일 정도 지났는데 만국회의 때도 모였습니다. 유천순 씨 생일이 올 때도 모였습니다. 지파장들이요, 선물을 보따리로 싸들고 이만희 총회장과 유천순 씨를 방문하기도 했어요. 이유가 뭐예요? 잘 보이고 싶어서죠. 그래서 잘 보인 지파장들은요, 지금 한 지파를 장악해가지고 아주 떵떵거리는 지파장으로 설 수가 있었던 겁니다. 이렇게 이만희 교주는 신천지 모임에서 아무리 부도덕하고 부조리하고 비리가 많았던 사람이라 하더라도 신천지 내에서는 큰 어른이었어요. 우리가 보기엔 물론 사기꾼이지만 내부에선 그랬단 말입니다. 그리고 신천지 내에서 큰 어른 이상을 지나서 만왕의 왕 구원자로까지 추앙받던 사람이죠. 근데 그가 지금 지우, 감옥에 갇혔어요. 초림 예수 때와 동일한 핍박이라고 사람들을 다독여가지만 이것도 한계가 있는 법이죠. 열두 개 지파장들은 현재 발생한 교주의 공백을요, 이만희 교주 사후에 발생할 공백으로 여기고 지금 이 문제를 풀어갈 것이라고 전 보고 있습니다. 이만희 교주 사후에 신천지가 살아남느냐 살아남지 못하느냐는 지금 이만희 교주 구속을 신천지가 과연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 여기에 달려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신천지는 지금 실험대에 놓인 셈이지요. 지금 이만희 교주 구속된 뒤에 열두 개 지파장이 가장 관심을 갖는 거는요, 역시 돈입니다. 딴 거 없습니다. 그러면 신천지 열두 개 지파장들은요, 지금 이 판을 깨지 않고, 신천지 판을 깨지 않고, 칼부림 나지 않고, 뭐 실제 칼부림 난다는 얘기가 아니라 말이 그렇다 이겁니다. 왜냐면 이만희 교주가 신천지의 신현욱 집, 그 교육장께서 탈퇴하려고 할 때, 교육장의 시절을 탈퇴하려고 할 때 세 마디의 말을 남겼다 그래요. 그게 뭐냐면, 판 깨자는 거냐, 칼부림 나는 걸 보고 싶냐. 마지막 말이 제일 무서웠다고 합니다. 신현욱 목사님은 네가 나를 잘 몰라. 아, 이 세 마디였다 그래요. 그걸 제가 예, 패러디 해가지고 지금 열두 개 지파장이 가장 고민하는 게 그걸 거란 말입니다. 신천지라는 큰 판을, 큰 파일을 깨지 않고 칼부림 내지 않고 아주 안전하게 자기 몫으로 단단하게 챙길 수 있는 이 예행 연습을 하는 시간이 왔다는 겁니다. 교주의 구속으로 생긴 공백을 틈타서 이 열두 개 지파장은요, 이만희 교주의 사후를 시뮬레이션 해볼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것 자체가, 즉 교주의 구속에 이어 이만희 교주가 이제 아흔 살이니까 얼마 못 살 것 자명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만희 교주 사후에 흔들릴 신천지를 예상하셨다면 그렇게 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더욱이 남아있는 신도들의 충성도도 이해하시면은 이 제 말씀이 좀 잘 이해되실 거라고 생각돼요. 지금 남아있는 신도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십사만 사천 넘어가면 새하늘 새 땅이 열리고 왕 같은 제사장이 될 거라고 했는데 이십만, 삼십만을 헤아려도 그 세상이 안 왔음에도 불구하고 남아있던 사람이에요. 그 후에 김남희 태풍이 몰아닥쳤어요. 그래도 남아있었던 사람들이에요. 그 후에 코로나 태풍 몰아닥쳤어요. 그래도 남았어요. 마지막 지금 이만희 교주 구속됐어요. 그리고도 남았어요. 이들의 충성도는 우리가 상상하지 못할 정도라는 겁니다. 여기에 더하여서 설령 이 태풍을 다 견딘 사람들이기 때문에 설령 이만희 교주가 죽는다 하더라도 우리가 생각했던, 우리가 예상했던 이만희 교주 사후의 시나리오는 그려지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두 번째, 지방 분권의 가속화로 베드로 지파와 맛디아 지파를 방불할 만한 지방 호족이 어, 이 역사, 사이비 역사의 무대 위로 전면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이 열두 개 지파가 중앙정부를 통해서, 그러니까 중앙에 있는 총회를 통해서 나름대로 지원도 받고 견제와 감시를 받는 상황에서 지금 이 중앙정부에 소속한 최고 수뇌부들이 지금 구속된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이 틈을 타서 또 한 가지, 맛디아 베드로 지파가 지방 호족 중에서 가장 강력한 힘을 갖고 있었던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도 지금 횡령 혐의로 조사를 받고 있단 말이에요. 이 틈을 타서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또는 약했던 지방 분권의 지파장들 중에서 이들이 힘을 받아가지고 약진할 수 있는 지금 토대가 마련될 것으로 보입니다. 각 지파별로 지금 소외됐고 힘이 없다고 맨날 총회장한테 욕먹고 혼나고 이랬, 이랬던 지파들이요, 지파장들이 이만희 교주 중앙정부의 그 힘을 쓸 수 없는 상황을 틈타가지고요, 자신들이 어떻게 하면 총회본부와 독립적으로 떨어져 나와가지고 살아갈 수 있을까를 지금 준비하고 모색할 수 있는 시간과 생각들을 벌어주고 있는 거예요. 이만희 교주 구속이요. 그런 점에서 저는 한국교회에 이건 별로 득이 될 수 없는 상황이다 라고 보고 있는 거죠. 열두 개 지파 내부에서는 분명히 권력을 장악하기 위한 암투가 지금 벌어지고, 벌어지고 있을 게 뻔합니다. 왜냐하면 이 종교 비즈니스의 본질은 뭐예요? 돈과 부동산입니다. 여기서 한 푼이라도 자기 걸 취하기 위해서 열두 개 지파에서 각자 활로를 모색해 간다면 오히려 신천지의 중앙은 약화돼도요, 베드로 맛디아 지파 무시 못할 지방 호족의 약진이 지금 예상된다라는 겁니다. 그런 실력자들이, 지금까지 숨어있던 실력자들이 튀어나올 거예요. 이들 또한 신천지 신도들의 이탈은요, 곧 자기들 권력의 누수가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강력한 쇠뇌 작업을 온라인을 통해서 가동할 것이 분명합니다. 셋째, 위장교회 위장 언론의 기독교 흑색 성전 동원이 더욱더 강력해져서 한국교회에 상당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신천지는 우리가 생각하는 교회와는 완전히 다른 조직인 걸 아실 겁니다. 각 지파에는요, 각종 위장단체, 위장문화센터, 그리고 위장 언론들까지 갖고 있습니다. 위장교회도 물론 있어요. 이 위장교회의 경우는 여러 교회가 뭉쳐가지고 교단을 하나 만들거나 또는 기존에 있던 군소교단에 위장교회가 덩치로요, 덩어리째로 가입을 해서 교적, 교적 세탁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이런 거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한 교단을 장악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신천지는 산홍기기를 통해서 교회를 삼키기도 했잖아요. 또 하나 유념할 게 있어요. 중앙재난본부가 신천지 명단을 제출하라고 했을 때요, 명단을 누락한 게 있습니다. 의사, 군인, 공무원, 이런 사회의 어떤 유력 인사들이에요. 정치인들까지요. 그런데 여기에 하나 더 있어요. 누구를 누락시켰냐면 언론인들을 누락시켰습니다. 즉 각 지파별로 정보통신부에 소속한 언론인들이 있어요. 여기서는 언론사를 만들기도 하고 여기에 소속해서 언론인을 양성하기도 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결국 위장교회와 위장언론으로 활동을 하면서 한국교회와 관련된 또는 신천지와 관련된 문제가 터졌을 때 한국교회는 불리한 흑색선전을 퍼뜨리고 신천지에는 유리한 소식들을, 여론을 형성해가는 역할들을 이들이 아주 강력하게 감당해 갈 것입니다. 예를 들면 기독교의 불리한 여론은 뭐가 있겠어요? 전광훈 씨 같은 사건이 터졌을 때 가장 신천지에는 우호적인 소식을 전하고 전광훈 씨와 한국교회는 싸잡아가지고요, 마이너스가 되는 여론을 퍼뜨리는 거예요. 가장 열성적으로 보도하고 가장 열성적으로 댓글을 달고요. 그래서 마치 이들이 한국 사회의 시민의 일원인 것처럼 활동하면서 이들은 한국교회의 불리한 선전을 더욱더 온라인에서 암약하면서 퍼뜨릴 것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수면 밑에서 활동하는 이들의 비밀 활동 체제는요, 이만희 교주의 구속으로 더욱더 교묘하고 가속화될 것이라는 점에서 한국교회는 불리한 정황으로 자리할 수 있을 겁니다. 이만희 교주의 구속, 그리고 나아가 이만희 교주가 사망했을 때 신천지의 몰락과 붕괴를 원했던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러나 오히려 신천지 이만희 교주의 구속으로 인해서 이만희 교주의 사후를 예행 연습할 수 있고, 그리고 내부에 남아있는 충성스러운 신도들, 신천지에 남아만 있어도 구원을 받는다라고 지금 확신을 하고 있는 이 충성도 높은 신도들로 인해서 오히려 이만희 교주가 구속, 구속뿐만 아니라 이만희 교주가 사망한 이후에도 신천지는 쉽게 몰락하고 붕괴하지 않을 가능성은 매우 높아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망을 버리진 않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신천지를 향한 전방위적 소송이 지금 줄을 잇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구시에서는요, 일천억 원 손배소를 제기했죠. 소상공인도 손배소를 제기했죠. 국세청은 세무조사하고 있죠. 그리고 전피연은 이천억 원 횡령 혐의로 고발을 했죠. 이런 수없이 많은 횡령 혐의 조사와 고소고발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신천지의 중앙정부와 신천지 수뇌부의 힘을 계속해서 이 고소고발이 앗아갈 것이라고 저는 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신천지의 존립과 존속 자체가 어려운 지경으로까지 몰아치도록 숨 쉴 틈 없이 몰아치는 소송전이 어쩌면 신천지라는 조직 자체의 몰락과 붕괴로 이어지게 될 가능성을 가장 높일 수 있고, 이 신천지 대응 시나리오를 해피엔딩으로 끝낼 수 있는 가장 유일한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소송에 참여하고 계신 분들과 검찰 관계자, 국세청 관계자 여러분들, 신천지를 막고 신천지가 몰락되고 붕괴하는 것은 결국 한국 사회의 미래가 걸린 일이라고 생각하시고 이 일에 전심전력을 다해 주시기를 감히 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